자, 오늘은 참 우리나라 증시가 코스닥 특히 정말 야, 왜 우리나라만 계속 이럴까 싶게 만드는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 정도로 오후장이 좀 약간 뭐라고 표현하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짜증이 났어요. 이거는 맞는 거지. 짜증나는 증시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냥 쉽게 말해서 롤러코스터가 지난주 한 금요일쯤에 제가 금요일에 말씀드렸죠. 롤러코스터 장세가 예상이 된다. 근데 금요일 자체는 오전에 만들어진 자리를 이탈을 크게 하고 나서 많이 밀렸던 날이고, 이날 사실은 롤러코스터는 오늘 나왔어요. 오늘 증시 흐름 보면 이게 야, 잘못하면은 진짜 역투자 계속 나올 수도 있었겠죠. 올라간다고 해서 일단 매수했으면은 일반적으로 급락을 받고, 또 내려간다고 해서 매도했으면은 바로 또 반등이 나오고, 또 올라간다고 해서 매수했으면 또 내려오고, 이런 것들을 지금 그 안에 또 사이에서도 또 반복을 했잖아요. 정말, 정말 갈피 잡기 어려운 증시의 모습이었습니다. 코스피는 제대로 된 반등 한 번 없이 오늘 하루 종일 우하향으로 밀렸는데 그렇게 큰 폭으로 밀리진 않았어요. 다만 옵션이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하방의 물량을 집어넣고 있다가 사실 오늘 좀 애매했어요. 풋 거래와 콜 거래가 약간 이중으로 좀 약간 크로스된 느낌이 났는데, 이게 뭐냐면 지난주에는 모든 방향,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하방 쪽으로, 쉽게 말해서 하방 쪽으로 베팅이 들어갔다면 외국인들이 오늘은 그 중에 하나는 양보를 했다고 보시면 돼요. 쉽게 이거는 복잡하게 설명하면은 거의 반 이상, 회원님들 반 이상 이해 못 하실 거니까 그냥 여러 가지 외국인들이 하락할 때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들이 많잖아요. 공매도도 있고 풋옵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여러 가지 중에서 지난주까지는 모든 수단을 다 동원했다면 오늘은 하나 정도는 양보를 좀 하면서 그래도 향후에 상승 전환할 수 있는 기반을 조금 마련을 하긴 했습니다. 그러면서 종목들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요동을 왔다 갔다 요동을 쳤고, 코스피는 그렇게 많이 내려가지 않은 상태에서 조금 하방 경직성을 좀 보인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외국인들이 하루 종일 샀어요. 이런 것들을 또 설명할 수 있는 내용이죠. 이거 좀 끌어당겨서 좀 볼까? 아이고.
외국인들이 700억 정도를 오늘 하루 종일 단계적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개인들이 시원하게 매도하진 않았지만 500억대 매도는 좀 약해요. 사실 1000억대 매도를 좀 기대를 했는데 개인들의 심리를 좀 흔들어 놓는 게 좀 약했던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정말 개인들 안 팔아요. 왜냐면 주말 사이에 안 좋은 뉴스들이 도배가 된 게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개인들이 좀 팔 것 같았거든요. 웬만하면 이번 주는 조금 12월 되고 뭐 팔겠지 싶었는데, 아, 진짜 쉽게 안 팔아주네요. 진짜 이렇게 개인들이 강성으로 좀 너무 많이 바뀌어 있는 것 같고, 만약 주말 사이에 우리나라 수출 물량 12개월째 거꾸로 가고 있다, 이런 게 헤드라인으로 많이 도배가 됐잖아요. 그런 것들, 그리고 홍콩 인권법 얘기 계속 나오고 있고, 미중 무역 갈등이 또 어떻게 풀릴지 알 수 없는 미지수가 또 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부담을 느낀 개인들이 조금 팔아줄 거로 예상을 했는데, 정말 안 팝니다. 500억밖에 안 팔았어요. 코스닥 기준. 코스피는 오히려 그 500억만큼 사들였고요. 선물은 외국인들이 1000억대 장악했는데 그리 크지 않고, 일단 옵션에, 선물보다는 저는 옵션에 조금 더 주안점을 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지난주처럼 막무가내 매도가 아니었다. 막무가내 하방이 아니었고 약간의 이제 변화의 가능성도 좀 보이기 시작했다. 보통은 이런 오르락 내리락 하는 롤러코스터가 바닥권에서 일어나면 일반적으로 추세 전환이 됩니다. 태세 전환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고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막 올라가다가 마지막에 뭔가 좀 이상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들이 많이 나오면 그 구간에서 거래가 많이 일어난다는 거고, 여기서 추세 전환이 내려가거나 더 크게 가거나 둘 중에 하나의 변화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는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경우도 많고, 지금 같은 경우는 증시가 사실 우리나라만 좀 왕따 기질이 좀 있잖아요. 이게 옛날에 최순실 사건 사태 때 우리나라만 역으로 혼자 나홀로 떨어졌던 그 시기와 약간 비슷해요. 약간 그때 생각이 좀 나는데, 그때도 사실 우리나라만 요때 이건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요때 우리나라만 거꾸로 갔어요. 이때 최순실 때문에 거의 무정부 상태에 있을 때, 남들은 이런 평균적인 이 그림을 그려가면서 올라갔을 때입니다. 평균적으로 어떤 국가는 더 세게 올라오고 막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었을 텐데, 우리만 바닥권에서 막 광화문에 막 촛불 집회하고 막 이럴 때잖아요. 증시는 거꾸로 가고 있고 이럴 때 우리만 이렇게 됐어요. 근데 키 맞추기가 될 때는 정말 누구보다도 빠르게 정말 우리나라 빨리빨리 국민성을 대변하듯 정말 누구보다 빠르게 올라갔던 시기가 있었고, 이게 바로 저는 키 맞추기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사실 해외 증시의 흐름과 약간 조금 동떨어진 모습을 좀 보이잖아요. 그게 뭐 선진국이든 뭐 개발도상국이든 상관없이 남들 다 갈 때 우린 좀 못 가고 남들 못 갈 때 같이 떨어지고 이런 경향들이 지금 계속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지금도 사실 이때랑 크게 다르지 이때 뭐 심각했지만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이 지금 약간 거꾸로 가고 있는 게 지금 다들 누구나 다 알 수 있게 지금 언론에 지금 노출되고 있잖아요. 뭐 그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뭐 그거를 곧바로 이겨내고 막 급등하고 이럴 수는 없어요. 다만 어느 정도의 글로벌 트렌드는 맞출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겁니다. 왜냐면은 외국인 비중도 지금 38% 정도가 될 거예요. 외국인들도 무작정 무한정 뭐 공매도 이런 것들이 있다고는 하지만 무한정 떨어뜨릴 수는 없어요. 기본적으로 다들 그들이 갖고 있는 것들도 있고 어느 정도 때가 되면 관리를 다 들어옵니다. 그게 PBR 0.8 선을 중심으로 보통 기준을 좀 잡는 경우가 많아요. 그때가 이제 0.7까지 떨어졌을 때가 0.7 수준까지 육박했을 때가 이때고, 지금 계속 계속 코스닥이든 코스피든 마찬가지 다 0.8 수준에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서든지 간에 저가 물량, 값이 싸서 매수하는 그 물량들이, 그 돈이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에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외국인들이 나가 있는 돈이 많고 들어올 돈이 많은 상태고, 기관들도 마찬가지죠. 지금 국민연금 3일 전 뉴스를 보면, 이번 주말에 나온 뉴스를 보면 국민연금의 운용 수익률이 이번에 9월 말 기준으로, 지금은 조금 달라졌겠죠. 조금 바뀌었을 겁니다. 9월 말 기준으로 체크를 했을 때 운용 수익률이 9% 정도래요. 그 당시에는 그 당시보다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뭐 큰 차이는 없겠죠. 시간이 얼마 지난 게 아니니까. 운용 수익률이 9% 굉장히 잘했습니다. 근데 시장은 어려웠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만큼 우리나라 투자 비중이 약했어요. 국민연금 해외 주식 24%, 국내 주식 5%입니다. 정말 최근 들어 가장 약한 때가 아닌가 싶어요. 국내 주식 투자 비중이 늘려줘야 되겠죠, 앞으로는. 그래서 약간 하방 기반이 좀 약했던 것도 있습니다. 국내 주식 비중을 좀 늘릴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건 정책적으로 얘기가 나와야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게, 이번엔 유난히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 없다. 응?
진짜 하락으로 조금 심하게 떨어졌을 때는, 증시가 떨어졌을 때는 정책적으로 코스닥 살리기 뭐 이런 것들이 항상 나옵니다. 증시 살리기 이런 정책들이 좀 나와주는데 이번엔 조금 많이 없었어요. 근데 내년도에는 이런 국민연금들의 국내 주식 비중을 좀 높여가면서 좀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뭐 그거는 기대 사항이고요. 해외 주식이 높았기 때문에 성적이 좋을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미국 증시 신고가 계속 달리고 있었을 때니까. 그 다음에 이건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아까 롤러코스터 비동조까지 얘기를 다 드렸고, 오늘 이 정도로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즉 요약하자면 옵션의 변화가 생기려고 노력하는 구간이고, 공매도들이 그동안 좀 많았어요. 근데 조금씩 상환하려고 하는 움직임도 조금 포착이 되는 것 같고, 오늘의 그 단기 변동성은 사실 어떤 변화를 보이기 직전 단계에 많이 나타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제 생각대로라면은 뭐 지금 구름대 하단부를 타고 찍고 턴을 한다든가, 아니면 이때처럼 그냥 중간에서 그냥 다시 추세 상승으로 돌린다든가, 이 추세대로 그냥 이어진다든가 하는 움직임들이 변화가 나타날 것으로 보고, 12월 중에 그게 스타트를 걸어줘야 돼요. 사실 12월 중순까지는 큰 재미를 못 볼 수도 있어요. 12월 일단 어쨌든 지소미아 관련된 불확실성도 있고, 홍콩 인권법 문제 지금 뭐 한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일어난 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또 북한과 미국과의 대화도 올해 뭔가 올해 말까지 마무리되는, 그러니까 뭔가 지금 저질러 놨던 것들을 올해 말에 어떤 결정들을 하고 넘어갈 가능성들이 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불확실성으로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연말, 아니, 월 12월을 기준으로 절반을 딱 잘라서 앞쪽은 사실상 불안한 요소들이 좀 많아요. 불확실성 요소들이 좀 많기 때문에 이 이후에 연말 랠리를 기대하는 거죠. 그래서 전약 후강 증시가 가능성이 높으니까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 이 라인 타고 올라갈 수 있는 속에서 이 구간에서 내가 뭔가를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변화는 오늘 있었어요. 그리고 특히 거래가 없었습니다. 오늘 거래 대금이 거의 거래 대금이 어디 갔어? 거래 대금이 보시면 삼성전자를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잖아요, 항상. 삼성전자 거래 대금이 어디 갔냐? 이거 없어졌다. 다시 켤게요. 거래 대금이 삼성전자를 이기는 종목이 안 생기면요, 그날은 진짜 주도주가 없었다고 메이저급으로 주도하는 게 없었다고 보시면 거의 맞습니다. 삼성전자 기준으로 몇 종목이 거래대금이 더 많이 생겼나, 진짜 많을 땐 5종목 이렇게 생기기도 해요. 근데 오늘은 소형주인 디알텍이 2등을 차지할 정도로 굵직한 종목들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쵸? 4,800억을 기록한 삼성전자 밑에 바로 절반 반토막 디알텍 오늘 상한가 찍고 뭐 막판에 풀렸는데, 이런 종목 소형주가 2등으로 올라올 정도의 기반이 약한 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도하는 종목이 별로 없었고, 이런 날은 사실 하루 통으로 큰 의미가 없어요. 하루 통으로. 그 의미가 적은 코스닥만 봐도 마찬가지죠. 그 의미가 크지 않은 날에 시장은 하방 경직성 좀 보였고, 오르락 내리락 짧은 변동성을 보였고, 외국인들이 코스닥에서 계속 꾸준히 매수한 날이었고, 전반적으로 변화의 조짐이 보입니다. 이 과정에서 개별 종목들은 굉장히 많이 흔들릴 거예요. 뭐 하루 급등하다가 막 갑자기 다시 원위치 시키기도 하고, 오르락 내리락 정말 많이 할 겁니다. 그 속에서 좋은 종목들을 못 가져가게 만드는 흐름들이 반드시 나와요. 참고하시고, 앞으로 전약 후강 장세, 그리고 그 후강이 내년 초까지 일어날 수 있는, 물론 100%는 아닙니다. 확률이 높다는 거지. 그동안 많이 빠졌고 지금 돌아가는 상황들, 개인들이 매수해놓은 상황들, 기관들이 매도해놓은 상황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했고, 그 다음에 악재들이 노출돼서 하나씩 하나씩 삭제가 될 환경이기 때문에, 수출 물량이 12개월 감소했다고 쳐도 그거 다 이미 어느 정도 반영이 됐고 예상된 수준이고, 하루아침에 돌아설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수출이 감소하고 있는데 하루아침에 갑자기 미쳤다고 대박나고 막 이럴 수는 없잖아요. 당연히 그 흐름 속에 있는 거라서 전반적인 흐름을 예상하고 시장이 먼저 떨어진 거고, 대중국 수출은 또 회복세 보이고 있는 거니까 전반적으로 앞으로 나아질 확률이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연말 랠리와 1월 내년도 상반기까지는 웬만한 종목들의 시세를 어느 정도 기다리면서 묵혀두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바이오 쪽에서 오늘 알테오젠 같은 거 보시면 재료 있는 바이오, 기술 수출의 가능성이 있는 바이오들을 선별해가지고 분석해서 그냥 종목이 바닥에서 기더라도 그런 것들은 그냥 투자 관점으로 해두시면 좋은 결과 나오는 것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봅니다. <coughs> 오늘 미리 다 들어가 있는 것도 우리 다 있어요. <coughs> 이미 다 들어가 있으니까 <coughs> 앞으로 사인 드리는데 그렇게 따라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